예. 어, 우리 렘넌트들은 어, 여러분들이 볼 적에 나는 뭐 별로 공부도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That that really 또 배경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어, 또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 아근데 어, 그거 다 착각이에요. 오늘 어, 생각을 하고 나는 메이커다 철러고니다 you you 어, 어, 여러분은 홀리 메이슨이다 holy, holy mm -hmm. 여러분 홀 메이슨이라는 말은 전문가라는 말이죠 전문가. the, the 교회 살리는 전문가 t h uh, a s p e c i a l i s t w e r save the church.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설기가 이제 뭐 해야 되냐 후배들 살려내야 돼. Because I t h o u g Charles Charles need s to save our r e m n a n t s 홍기가 후배들을 살려내. Hongki needs to save h uh, i s h uh, i s juniors. 고 우리 희원이가 후배들을 살려내야 돼. I thought he has to save has to save her uh, her juniors. 이 일을 하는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디렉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 하나 집사님. 그걸 보고요, 메이슨이라고. 오늘 보니까 기도를 항상 힘쓰라. 감사에 항상 깨어 있어. For the, for the things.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What, what kind of you must 하나님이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요. 다른 말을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해라. 그리고 렘몬트도 뭐라고 이야기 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이 비밀을 나타낼 것이다. Then God will reveal 너희들은 뭐했냐? 세월을 아껴라 쉽게 말하면 쓸데없는 데 시간 보내지 마 시간을 아주 유스플하게 써라 그리고 말을 조심해라 사람 살리는 말을 해라. That can save other people. 칭찬하는 말, 힘주는 말, 소금으로 고르게 하것처럼 소금으로 여러 문제를 좌 전체적으로, 이 말은 뭐냐? 친한 사람한테만 칭찬하고, 안 친한 사람한테는 욕하고, 그러지 말아야 된다. 모든 사람을 살려내라. 랩넌트의 기도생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1부 예배 때 보니까 끊이지 말고 등불을 켜라. 항상 하나님 앞에서 등불을 보살펴라. 여러분, 항상 이라는 말은 일심, 전심, 지속 이라는 말입니다. 항상 이라는 말은 반복이 연속 되는 걸 보고 항상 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냥 반복이, 아 니고 일심, 전심, 지속으로 반복 해라. 여러분 작은 것이지만요 even it's a small 여러분이 작은 실천이지만은 반복의 힘은 굉장한 거예요 그리고 단순한 반복이 아니고 작은 실천이지만 집중하면은 이거 굉장한 힘이 되는 거예요 even if it's small things that you repeat and but if you, if you repeat over and over it will be the great works 쓸데없는 시간에 아무 소용없는 시간에 반 시간을 시간을 가 이거 시간을 반복하고 집중하면은 그게 중독이 돼 버려 even if it's, if it's, if it's a uh, use of time if it's, if it's a time that you, you just spend then, but if, it, if you repeat those times then 그게 이제 인터넷 중독 게임 중독. 그런데 그게 나쁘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게 중독이 되다 보면 진짜 중요한 걸할수 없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게 끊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요, 정말로 복음운동, 전도운동을 우리 초대교회 복음운동, 전도운동의 발판을 구축하는 모델이 되기를 바랍니다. So I, I have 특히 청년들이 일어나요. 대학생들이 일어나요. 돼요 전도도 하고요. 교회도 보험시키고요. 기도도 하고요. 그리고 전문인들 컨설팅도 하고요. 인턴십도 하고요. 또 선배가 후배를 또 끌어주기도 하고요. 또 액티비티도 하고요. 그를 하면 여러분 자신이 먼저 체험해야 될게 있어요. 복음을 체험해야 돼요. 기도의 비밀을 체험해야 돼요. 전도의 축복을 체험해야 돼요. 여러분이 팀의 축복, 시스템의 축복. you can enjoy the blessing of the sister blessing of the team. 찬양팀 너무 좋아. I I really like t h e uh our English praising. 목사님 버전이 1부 2부 4부 중에 영어 찬양팀 자료가 제일 안에 같아 I think uh, a l m o s t all almost, uh, all um first to third third service I, I really like t h e s this e c o n d service English praise team most. 알렉스 언더 사회 잘하네. 아, 사회. 노래를 가지고 제일 잘해요. 지난주에 약간 실수했지만 아렉스 <laughs> <laughs> 저, 저 찰스 찬양인도 너무 잘한다. 어? 어, 이뭐 기타 뭐 너무 잘해요. 어, 물 흘러가지 갈줄 있습니다. <laughs> 뭐이면세 가지만 따라 하세요. <laughs> 난 배경 없다 쳐다보지 마세요. 난 공부 못한다. 쳐다보지 마. 자꾸 그런 데 잡히면 안 돼요. 기도의 비밀을 지속적으로 모르세요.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축복이 있다니까. 음. 여러분 기도를 안 하고요. 자꾸 앉아 게임 인터넷 중독에 빠지면 여러분이요, 자꾸 상처 나는 안 되구나. 한계가 많구나. 뭐 이런 게 자꾸 온다니까. just get addicted by by the gaming, and the internet, then you you will continue to think, you will continue to be s u f f e r e d and and the harshness will continue to come to you. 뭐 요즘 시대는 게임 좀 해야 돼. Um, uh, these days, you can you can play, you, you should play games. 아 그게 나쁜 건 아니야. Not a bad thing. 그런데 거기에 빠져 이솔직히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서 떠나고 나면은 상처가 있고. 무능이 있고 막 우울하고 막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자신감도 없고 눈치나 보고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키도 알지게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The to every, every 여러분의 생각 마음을 파고들어오는 사단을 이길 수 있어야 해요. 키도 알수 있는 영적 상태를 유지하세요. at the state of prayer. 그래 기도 팀도 구성하고 해요. Sometimes f o r form a prayer team. 복음의 비밀을 일심으로 누리셔. You to enjoy enjoy the mystery of gospel with one heart. 기도를 어떻게 시작하면 되느냐? How can you start prayer? 복음 안에서 시작하면 돼. You can start prayer within the gospel. 무엇을 누리면 되느냐? What you can enjoy. 복음 누리면 돼. You can enjoy the gospel. 현장에 가보세요. Go to the field. 기도교회들이 확신이 없어. 하나님께 대한 확신도 없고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도 없으나 어찌 자존심하고 상처뿐이냐 이러면 안된다 확신을 가지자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성공할 수 있다 you can succeed. 나는 성공해야 된다 교회 살린 감을 살려야 합니 실을 살려야 합니 나는 그런 사람이다. 이게 여러분 정체성이예 이게 안되지 여러분 과거의 상처의 매력이 과거의 무능의 매력이예그러면다 뭡니까? 이게 정체성이 없으면 늘 문제나 환경 앞에서 막흔들린다니까 Be swayed by y o u r problems the problems that you're facing right now 흔들 필요 없어 you should, you, you, should be, you should not be uh, swayed by other things 문제를 기도로 전부 가지 c o n q u e r t h e problems with the prayer 다이시 뭐세요 골리앗을 꺾어 버렸습니다 데이비드 아 uh, had victory against Goliath 이스라엘을 살리는 역사 이런 the world, 다윗 이 정체성을 딱 회복하고 나니까요 미래를 보는 눈이 열렸어요. 이 나라를 살렸다. 교회를 살려보자. He needs to save this, uh, the 핑계 되지 않았어요. 그걸 살려냈던 거예 마지막 세 번째요. 그래서 여러분보금 팀, 보금 빛을 밝히는 이런 여러분들께 지교의 팀을 만들어 보세요. So a o n a m o n 너 학교 현장 중심으로 지교의 팀을 만들어 보세요. 그 나무 교회가 하는데 끌려다니 말고 우리 교회가 주도권을 지해 보라니까. t 세 번째는요, 전도와 선교의 비밀을 전심으로 누리 The third thing, uh, enjoy, enjoy the, enjoy the mystery of evangelism and mission with the uh, with the whole, whole heart. 전도 팀을 만들. From t t e a m of e v a n g e l i s 선교 팀도 만들 거고. Team o m i 앞으로 전문 팀도 만들어질 거야. From a team of specialist. 왜냐, 말씀 때는 칸캄한 시대라고 했습니다. Why the, the, the Bible said that the age, the last age. 말세가 언제냐 when is the, when is the last age? 여러분이 살아가는 시대가 말세요 right 고통의 시대 지앙의 시대 혼란의 시대가 온다 이이때 여러분을 빛의 파수꾼으로 영적 파수꾼으로 부르셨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을 랩넌트로 부르셨어요. 남은 자로 부르셨어요. 여러분, 성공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성공해야 돼어요성공 이유가 야되 성공해야 되 이유가 성공해야 되는 이유 성공해야 되는 이유가 성공는 이유가 성공해는 성공해야 되는 이유이는 u a So up, to say than the in the world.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복음의 빛을 현장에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일심 전심 지속으로 전도자의 삶을 I 날마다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I hope, I hope you, uh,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생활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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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문제를 넘어서게 하옵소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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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응. 응. 세상 살리는 전도자의 파수꾼 사명 감을하게 하옵소서. 응. 기도팀이 구성되게 하시고 let the, let the prayer team be 현장에서 복음 밝히는 지교회 팀이 구성되게 하시고 전도팀, 성교팀, 전문팀이 구성되게 하십시 special 예수 그리스의 이로기도니다